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키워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우리가 아, 야곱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었죠. 우리가 기억해보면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이 두 명의 아들을 낳았죠. 형은 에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고 동생은 야곱이었어요. 둘은 어린 시절부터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이 아버지인 이삭으로부터 또 엄마로부터 들으면서 자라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둘 다 모두 신앙에 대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었죠. 기억해 볼까요? 형인 에서는 어떤 문제가 있었나요? 그래요. 그는요, 이렇게 밖으로 놀러 다니고 사람들 만나는 걸 좋아했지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어, 그리고 동생인 야곱이 가진 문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하나님을 되게 믿고 좋아하긴 했지만 그것이 모두 다 자기의 욕심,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욕심적인 신앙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야곱은 결국 어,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형인 에서를 속여서 장자권을 빼앗고 또 아버지인 이삭을 속여가지고 형이 받아야 하는 축복을 이렇게 자기가 가로채게 돼요. 형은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축복을 받을 수 없었고 또 동생인 야곱은 축복을 위해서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거짓말까지 하는 죄를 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 야곱이 그렇게 어, 아버지를 속이고 축복을 받았다는 사실을 에서가 뒤늦게 돌아와 가지고 알게 되는 거예요. 자신이 받을 축복을 야곱이 다 받아서 아버지한테 저에게도 복을 주세요 그랬더니 이삭이 어, 동, 이, 이미 다 축복을 했기 때문에 줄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에서가 매우 화가 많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러겠죠? 동생이 있는데 누가 혹은 또 누군가가 있는데 내가 받을 거를 다 가져가 버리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에서는 또 사냥하고 뭐 밖에서 이렇게 하는 거를 좋아했기 때문에 막 그 성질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그 마음속에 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면 저 동생을 죽여야 되겠다라는 무서운 마음을 가지게 돼요. 이러한 마음을 알게 된 엄마가 어, 야곱을 이렇게 불러서 형인 에서 몰래 피신시키기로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야곱을 원래 엄마가 살던 이 하란이라는 땅에 어, 자기 오빠한테 보내기로 결정을 해요. 그리고 막 짐을 싸가지고 혼자 막 도망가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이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축복을 받았어요. 그런데 지금 상태가 어떻게 됐어요?
축복을 받으면 이 형의 것을 다 가져가면 되게 행복하고 자기가 모든 것을 다 가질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오히려 다 있는 것까지 잃어버리고 도망가는 신세가 돼버리는 거죠. 가족도 없고 또 자기를 돌봐줄 어떤 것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그런 상태로 혼자 그 무서운 길을 도망하며 떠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했을까요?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어떤 것을 가지고자 하는 그런 욕심을 가지고 막 이렇게 죄를 짓고 무언가를 속이고 이러면 불행해지는 거예요. 야곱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고 생각한 것을 가지기 위해서 나쁜 짓을 해서 결국 얻었지만 결국 도망하는 사람이 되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욕심이 모든 죄의 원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나 혼자 가지고 싶은 마음, 또 나 혼자 더 많이 먹고 싶어하는 욕심, 또, 또 더 높아지고자 하는 욕심, 이런 욕심들을 가지면 신앙이 있어도 죄를 짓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우리 친구들은 욕심을 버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야곱이 어, 형인 에서를 피해서 도망하고 있었어요. 혼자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도망을 가는 중에 어, 해가 떨어져 가지고 이제 밤이 된 거예요. 지금은 밤에도 이렇게 불빛이 많고 그렇지만 옛날에는 불빛도 없고 길을 혼자 가면은 무서운 짐승들도 있고 그랬기 때문에 밤에는 그렇게 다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쉴 곳을 정해놓고 찾아서 이렇게 잠을 자고 아침에 다시 출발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어요. 옛날에는 지금처럼 숙박시설이 없었잖아요. 그 한참 오래전이니까 호텔도 없고 잘 수 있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길에서 한쪽에 잘 잠자리를 해놓고 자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혹시 티비에서 그런 야외에서 막 야생에서 정글에서 막 자는 사람들 본 적 있나요? 그런 것처럼 야곱도 그렇게 자야만 됐었어요. 어, 그래서 그냥 돌을 대충 음, 자기가 벨 수 있는 거를 가져다가 머리에 놓고 이렇게 자는데 아마도 이렇게 도망 오느라고 막 갑자기 막 뛰어오느라고 굉장히 피곤했나 봐요. 그래서 금세 잠이 들어버렸어요. 그런데 잠자는 중에 아주 희한한 아주 엄청난 꿈을 꾸게 돼요. 잠을, 잠을 청하는 중에 갑자기 하늘에 쫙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땅에서부터 그 하늘까지 사다리가 쫙 연결돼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다리에 천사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막 날개를 띄우면 빛이 막 비쳐있는, 비추는 그런 데서 천사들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얼마나 놀랍겠어요. 그런데 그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 사다리가 닿은 하늘의 그 마지막 지점에 막 감히 쳐다볼 수 없는 막 빛이 막 나는 그런 곳에 어떤 분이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갑자기 자기에게 이런 말을 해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너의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을 만나서 약속을 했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너도 많이 들었지만 너의 아버지인 이삭에게도 만나서 약속을 주었던 이삭의 하나님이다. 이제 내가 너에게도 할아버지에게 했던 약속, 아버지에게 했던 약속을 너에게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곱은 아버지인 이삭으로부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고 이야기했잖아요. 비록 욕심이 많은 믿음이었기는 했지만 그래도 야곱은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있었어요. 하지만 한 번도 하나님을 직접 만나거나 하나님을 경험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어떤 분인지, 진짜 있는 분인지 그냥 말로만 있는 분인지 잘 몰랐던 거죠. 그런데 그 하나님이 지금 딱 자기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늘 네가 많이 들었던 아브라함을 만나서 이 땅을 다 주겠다고 했던 그 하나님이야. 너의 아버지에게도 나타났던 그 하나님이야. 이제부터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두 가지 약속을 주세요. 그 약속은 아브라함에게 했던 약속, 그리고 이삭에게 주었던 동일한 약속이에요. 여러분 기억나나요? 두 가지였죠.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너에게 자손을 많이 주겠다는 것이었고, 또 다른 거는 땅을 주어서 그 땅에서 너의 자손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면서 살아가도록 하겠다는 말씀이었죠. 그 두 가지 약속을 이 야곱에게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줄 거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약속을 야곱에게는 더 주세요. 뭐라고 약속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야곱이 혼자 도망하는 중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무섭고 걱정도 많이 되고 두려웠겠어요. 그러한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아무 걱정하지 마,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부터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서 너를 지켜줄 거야. 그리고 너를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거야. 그래서 이 땅에서 자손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도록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약속을 들은 야곱은요, 깜짝 놀랐어요. 자신이 말로만 들었던 그 하나님이 진짜 자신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찾아오셔서 약속을 주시고 이제부터 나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야곱은요, 이때부터 진짜 신앙을 갖기 시작을 해요. 자기가 말로만 들었던, 그리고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하나님이었던 그분이 이제는 누구의 하나님이 된 거예요? 바로 나의 하나님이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님을 믿음으로 진짜 고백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 꿈을 꾼 야곱이 이제 깨어 잠에서 깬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말해요. 어, 이곳에 진짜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그러면서 막 돌들을 모아가지고 그곳에 이렇게 단을 쌓아요. 예배단을 쌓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야곱은 가짜가 아니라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으로 변화되기 시작해요. 그렇게 살기로 또 결정하는 거예요. 어, 보면 야곱과 비슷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부모님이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니는 게 너무도 당연한 사람들이 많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 친구들도 그렇죠. 부모님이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여러분도 교회를 다닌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 그렇게 부모님의 하나님 혹은 교회 가서 말씀 듣는 목사님의 하나님, 이렇게 그런 하나님만 아는 사람들은 뭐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든가 아니면 야곱처럼 욕심쟁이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냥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이가 들면, 그래서 부모님하고 상관없어지면 그때부터 교회를 떠나기도 하는 그런 사람도 많이 생기죠. 근데 하나님은 다른 누군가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신앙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때, 내가 내 입술을 통해서 내 마음을 통해서 그냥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어, 우리 아빠의 하나님, 혹은 목사님의 하나님 이렇게가 아니라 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을 때 그때부터 진짜가 되어지는 거예요. 지금은 야곱이나 어, 아브라함 때처럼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 이런 시대가 아니죠. 하나님이 나타나면 큰일 나는 시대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성경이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의 약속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또 듣고 배울 때, 아, 이제 우리가 듣는 그냥 아, 부모님을 통해서 혹은 목사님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약속이 나의 약속이 되도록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는 진짜 신앙을 갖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을 성경을 통해서 딱 붙잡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이제 다른 누군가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임을 믿습니다. 이제 내가 평생토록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할 때 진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또 여러분을 지켜주시는 분이 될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진짜 하나님을 어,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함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신앙생활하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약속을 주셔서 우리가 그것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게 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의 믿음이 우리 부모의 믿음 혹은 목사님의 믿음, 교회의 믿음이 아니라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나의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믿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믿음으로 고백하며 평생토록 주님을 예배하기로 결정하는 또 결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신나는 복습 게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우리 첫 번째 문제는 우리 야곱이 욕심쟁이여서 형을 속이고 또 아버지인 이삭을 속여서 축복을 받았잖아요. 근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결국 야곱은 그 축복을 받아서 어떻게 됐을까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도망하고 있는 야곱을 찾아오셔서 야곱의 꿈속에서 만나주세요. 그리고 야곱에게 약속을 주세요.
그죠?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했던 두 가지 약속 말고 하나를 더 해주세요. 그 약속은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입술로 좀 고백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하나님이 다른 누군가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평생토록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는 고백의 기도를 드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귀하고 재밌는 우리 성경 공부 시간이 되었나요? 늘 말씀과 함께 하면서 믿음으로 자라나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